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에 B 사건. 이게 백그라운드인 거야. 백그라운드. 그지? 백그라운드라고. 전제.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알겠나? 오케이. 그러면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 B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요 식을 갖다가 우리는 기억하고 외워줘야 되겠죠. P, B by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 백그라운드니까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 B. 근데 왜 저렇게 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가 이런 상황을 갖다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에 잘 봐. 어, 만약에 뭐 남자, 여자, 근데 안경을 꼈다. 안경을 갖다가 안 꼈다. 이런 경우의 수 갖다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남자 중에 안경 낀 사람 오십 명, 안 낀 사람 오십 명, 여자 중에 안경 낀 사람 이십 명, 안 낀 사람 팔십 명, 뭐 이렇게 치자. 그지? 그러면 안경 낀 사람은 총 칠십 명이고, 그 다음에 백삼십 명, 그 다음에 남자는 총 백 명, 여자도 총 백 명. 맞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런 식이 왜 얘랑 같으냐. 쌤이 A가 남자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안경 꼈다는 그런 상황이라고 해서 남자라는 전제하에 안경 낀 사람일 확률. 맞지? 자, P 그대로 적겠습니다. 안경, 안경 꼈다는 사건. 남자라는 전제하에, 남자라는 전제하에 안경 낀 사람일 확률이 되는 거지. 그건 어떻게 됐냐면 남자라는 전제하에 어떻게 되는 거야? 남자가 얼만데? 몇 명이고? 남자 총 몇 명이고? 백 명. 백 명 중에서 안경 낀, 남자 중에 백 명, 안경 낀 사람 몇 명? 이게 답이거든요. 맞지? 이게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 그거 그대로. 남자라는 남자 중에서 안경 낀 애 몇 명. 이렇게 진정한 의미라고. 그지? 근데 이 전체 총 인원이 이백 명이죠. 이백으로 나눠버리는 거야. 분모 분자를 이백으로 나누면 이백분의 얼마가 됩니까? 백. 얘는 이백분의 얼마가 됩니까? 오십일이 되지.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이백분의 백이 남자일 확률입니다. 실제. 맞지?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됩니까? 남자이면서 안경 낀 애인 거야. 남자이면서 안경 낀 학생일 확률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똑같다고 쓰는 거야. 그치? 내가 이 과정에서 분모 분자에 누구를 나눠서 전체 인원수로 나눠서 확률로 만들어버렸지. 원래 얘의 진정한 의미는 남자라는 전제하에 백 명 중에서 안경 낀 학생의 확률 오십. 이게 되는 게 이게 진정한 의미인데 그걸 갖다 분모 분자에 이백을 나눠줌으로 해서 실제 확률 표현으로 바꿔버렸, 바꿔버렸다는 거야. 알겠지? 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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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관계냐 싶겠지만 저게 어떻게 똑같지? 근데 이런 과정에 의해서 나타났다는 거야.
오케이? 근데 지금 외워야 돼요, 이제 공식을. P, B bar A는 요게 백그라운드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전체로 나누는 거야. 피에이. 피에이분의. 우리는 마음속에 생각하지. 아, 전체 인원수로 나눠서 피에이가 되고, 원래는 A의 경우의 수 분의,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맞지? 남자의 경우의 수, 남자의 경우에서 피에이 그 뭐고, 그 중에서 안경 낀 애의 경우의 수 이래 되는 건데, 그지? 그래서 이걸 갖다가 전체 경우의 수 나눠줬기 때문에 피에이분의 피에이 곱 B가 되는 거야. 이 공식 외워줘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 공식을 갖다 썩은, 적은 게 이제 곱셈 정리야. 이 분모에 있던 걸 갖다 분자를 올렸지. 분모에 있던 분자를 올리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이쪽으로 올려가면 공식 요식이고. 그 다음에 독립과 종속. 이게 무슨 뜻이냐? 정말 중요하죠. 이게 독립과 종속. 정말 문제 많이 나옵니다. 독립이라는 것은 서로 영향을 안 주는 거고, 종속이라는 것은 서로 서로 영향을 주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대표적으로 설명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선생님하고 어, 수현이하고 선생님이 다트 경기를 합니다. 선생님이 다트를 명중시킬 확률, 수현이가 명중시킬 확률, 이 뭐 있겠죠. 근데 선생님이 먼저 탁 던졌어. 선생님이 명중시켰어. 근데 옆에서 수현이가 탁 던진데 명중 못 시키고 가나? 내가 명, 김미정 선생님이 명중시키고 안 시키고의 결과가 수현이가 명중시킬 확률에 영향을 주나 안 주나? 안 주잖아요. 이게 바로 독립이라는 거야. 서로서로 영향을 안 줄 때. 알겠나? 근데 종속이라는 것은 이런 거야. 주머니에 공이 있어요. 흰 공 세 개랑 X공 네 개가 들어있어. 뭐 다섯 개가 들어있어. 총 여덟 개의 공이지? 거기서 공을 하나 뽑을 건데 흰 공 뽑을 확률이에요. 근데 김미정 선생님 먼저 뽑고 수현이가 뽑는단 말이야. 선생님이 딱 뽑았는데, 선생님이 딱 뽑았는데 흰 공을 그 뭐고 너희가 원하는 목적, 목표는 뭐냐면 수현이가 명, 수현이가 흰 공 뽑을 확률에 영향을 주나 안 주나잖아. 사건 선생님, 김미정 선생님이 흰 공 뽑았을 때랑 김미정 선생님이 X공 뽑았을 때랑 생각을 해봐. 수현이가 흰 공 뽑을 확률에 영향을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주죠. 내가 뽑았냐 안 뽑았냐에 따라 영향을 준단 말이야. 김미정 선생님이 뽑고 수현이가 뽑는다. 김미정 선생님이 안 뽑고 수현이가 뽑을 확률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김미정 선생님이 흰 공을 뽑았어요. 팔분의 얼마입니까? 삼이죠. 그 다음에 수현이가 공이 한 개, 지금 다시 집어넣진 않습니다. 칠분의 흰 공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단 말이야. 팔, 칠에 오십육분의 육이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김민영 선생님이 흰 공을 못 뽑았어요. 얼마야? 팔분의 오지? 그 다음에 칠분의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이 되겠지. 팔, 칠, 오십육분의 삼, 오, 십오. 그래서 김미정 선생님이 뽑았냐 안 뽑았냐에 따라서 수현이가 뽑을 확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김미정 선생님이 흰 공 뽑는 사건 A하고 수현이가 사, 그 흰 공 뽑는 사건 B하고는 서로 종속이라는 거야. 왜? 달라지니까. 영향을 받아서. 됐습니까? 오케이. 그것을 독립과 종속을 갖다 생각해야 되고, 독립이라는 건요, 교집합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알겠죠? 교집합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너희가 생각할 때 독립이라는 그 말의 뜻 때문에 국어적인 그 의미 때문에 왠지 배반이랑 똑같을 것이라는 그런 착각을 한단 말이야. 아무도 그런 얘기 한 사람 없고요. 배반하고는 무관합니다. 독립하고 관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집합 A, 그 사건 A하고 사건 B. 보세요. 자, 만약에 이런 확률이 사분의 일 이렇게 된다. 이게 확률이다. 됐지? 이런 확률을 가진다. 사건 A, B는 독립일까 종속일까? 독립일까 종속일까? 몰라요. 해봐야지. 자, 어, 독립일까 종속일까? 자, 독립인지 종속인지 체크하라고. 독립이면 무조건 이겁니다. 식이 성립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P, A 곱 B는 문제에서 요거 곱셈 정리 요거 요식이지. 요식을 요거 그대로 똑같은 거지. 그럼 P A 곱하기 뭐가 되노? P B bar A지. 맞지? 잘 봐. 독립이라 그러면 잘 봐. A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인데 이 의미가 어? A하고 B하고 서로 독립이라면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에서 A가 일어나든지 일어나지 않든지 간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에 영향을 주나 안 주나? 독립이라면. 독립이라면 주나 안 주나? 안 주잖아. 김미정 선생님이 명중시킬 확률, 명중시킨다는 전제하에 수연이가 명중시킬 확률, 이렇게 하는 게 영향을 주나 안 주나? 안 주기 때문에 이거는 수연이가 명중시킬 확률이 되는 거야. 그냥 얘가 일어나든 일어나든 영향 안 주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 없어지는 거야. 이 자체가 이, 이, 이걸 갖다 적어놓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 없는 거지. 안 적어도 되긴 된다는 거야. 영향을 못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P, A 곱 B가 뭐 P A, P, B의 곱과 같은 게 바로 독립의 식이에요. 독립이면 이 식이 성립한 이유가 그건 거야. 영향을 못 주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봐봐. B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하에 A 사건이 일어난다. A, B가 서로 독립이라며. 그럼 영향을 못 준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P A랑 똑같단 말이야. 맞지? 오케이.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면 독립이야. 자, 지금 성립한 체크해 보겠습니다. P A 곱 B 확률 얼마예요? 사분의 일이죠? 이제 P A 확률, P A 확률 얼마고? 아니지. 얼마? 어, 그래, 맞지? 얼마고? 이분의 일. 맞죠? 사분의 일. 맞지? 이분의 일. 얘 P B 확률 얼마고? 이분의 일. 성립하나? 독립이지. 지금 이 상황 독립이지. A 사건, A 사건하고 B 사건하고 뭐라고요? 독립인데 A 사건, B 사건 곱사건이 있습니다. 곱사건 있다고. 독립이라고 해서 뚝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건 직접 해봐야 됩니다. 독립인 걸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 식이 성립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이 식을 체크해야 되지. 너희가 식으로 보고 그림으로 보고 벤다이어그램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무조건 식을 이용해서 이 식을 갖다 성립하면 독립, 이 식이 성립하지 않으면 종속이 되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그 앞에서 배운 그 배반 사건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배반 사건은 교집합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걔는 뚝 떨어져 있어야 돼. 눈으로 봤을 때 시각적으로 표시가 되는 게 동, 배반이고 독립은 시각적으로 표현이 안 됩니다. 식 계산해 봐야 돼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바로 그, 어, 그, 그 십 번, 십일 번은 단순 공식 계산이니까 넘어가고 십이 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건 A는 짝수의 눈이 나온다. 얼마고? 이, 사, 육. 사건 B는 소수의 눈이 나온다. 이, 삼, 오. 그 다음에 사건 C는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온다. 일, 이, 삼, 육. 그지? 그러면 문제에서 서로 종속인 것은 독립이 아닌 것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지? 종속인 것은 A, B입니다. 문제에서 바로 풀었겠네. 그지? 그럼 A 사건의 확률 얼마고? 육분의 삼이지. B 사건의 확률 얼마고? 육분의 똑같이 삼이지. 그지? 그럼 독립이랑 둘이 곱했는 게 뭐가 같아야 돼? 둘이 교집합. 교집합 얼마지? 이 똑같고, 그 다음에 없네. 맞지? 그러면 육분의 일이랑 똑같은가? 이걸 체크하는 거야. 이게 같으면 뭐 독립, 이게 다르면 종속이야. 그지? 근데 이분의 일분의 곱하고 육분의 일 안 되잖아요. 바로 종속입니다. 이렇게 체크하면 돼요. 종속이라는 것과 독립인 것을 체크할 때 이 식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만 체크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됐죠? 십삼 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거 갖다 선생님 문제를 또 축약시켜놨어. 주머니를 선택해서 하나의 공을 꺼냈을 때 파란 공이 나오라면 주머니 한 개를 갖다 뭘 선택하는지도 몰라요. 그러면 A 사건에서 파란, 그 A 주머니에서 파란 공 나올 확률하고 B 주머니에서 파란 공 나올 확률이 있겠지. 그치? 그럼 A 주머니를 선택을 해야 되니까 A, B 둘 중에서 하나 선택하는 것 자체가 이분의 일입니다. 맞지?
근데 주머니에 열 개는
응?
주머니 열 개는
주머니가 A, B 두 개밖에 없네요.
A가 두 개.
A가, 어, 아, 두 개 있네. 쏘리. B가 한 개 있다. 그럼 A가 두 개. 어, 쌤 문제 안 읽어봤네. 오케이. A가 두 개 있다. 맞지? 그지? 그럼 A 하나 선택, A 선택하는 건 삼분의 일이지? 그지? A가 두 개 있고, 음, 삼분의 일이다. 그죠? 근데 A, A에서 주머니 중에서, 어, 공을 하나 선, 꺼내, 꺼냈을 때 파란 공이 나올 확률 얼마? 오분의 얼마? 삼이 되겠지. 그지? 그렇지? 그 다음에 파란, 그 뭐고, 삼분의 일이 아니고 삼분의 이지. 쏘리. 맞지? 세 개 중에서 두 개잖아. 주머니가 총 세 개 있죠? 음, 세 개 중에서 두 개고. 자, 그러면 B 주머니 선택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지. 그치? 그러면 오분의 얼마? 아니, 오분이 아니고. 칠분의 사, 이 되겠지. 그죠? 그러면, 계산하면, 오분의 이하고, 요거는 오분의 이고, 그럼 얘는 이십일분의 사고, 얘 둘이 더하면 되겠지. 파란 공 뽑을 확률이니까. 백오분의 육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맞아요. 그러면 십사 번 문제, 요런 게 중에 십사 번 문제 중요합니다. 조건부 확률 문제. 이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확률 중에서 제일 중요하니까, 조건부 확률 문제가. 아까 독립인 거랑 조건부 확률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알겠죠? 수능에 잘 나오고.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주머니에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다.
지금 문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자, 처음에 공을 갖다가 어떻게 한 개를 추출을 해지. 추출을 하지. 그지? 한 개를 갖다 뽑았는데 무슨 공인지 몰라요. 그런데 공을 갖다 또 누구를 몇 개를 더 넣어? 어, 흰 공 두 개를 갖다가 추가로 더 투입한 다음에 또 다시 하나를 뽑을 거지. 맞지? 그죠? 그러면 처음에 한 개 뽑았을 때 흰 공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검은 공 뽑았을 수도 있습니다. 맞지? 근데 공을 갖다 추가로 더 넣었을 때 또 그 추가로 더 넣었을 때 꺼낸 공이 무슨 공일 때? 검은 공일 때. 그러면 두 번째 그 이게 뭐 첫 번째 첫 번째 시행 첫 번째 시행에서 흰 공 뽑았을 수도 있고 검은 공 뽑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시행에서 얘가 또 두 번째 시행에서는 무조건 검은 공 검은 공을 뽑고 싶다라는 거야. 맞지? 그 두 번째 꺼낸 공이 무슨 공일 때? 검은 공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결과가 벌써 나왔어요. 이걸 딱 보고 나서 뭐뭐뭐 검은 공일 때 결과가 나왔는데 근데 처음에 꺼낸 공도 검은 공일 확률 구하여라 이렇게 돼버리면 조건 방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흰 공 뽑고 두 번째 검은 공 뽑는 사건의 확률이 있겠고, 그러면 두, 왜냐하면 그 뭐고 나중에 꺼낸 나중에 꺼낸 공이 검은 공이라는 결과가 나왔으니까 이게 베이스인 거야. 이까지가 뭐라고요? 베이스라고. 검은 공 나오는 사건의 확률 이게 베이스라고. 그러면 두 번째 검은 공, 두 번째 검은 공 뽑는 사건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시작 한번 해봅시다. 전체 공이 총 아홉 개 있습니다. 그럼 구분의 얼마 흰 공 나올 확률? 사겠지. 그런데 흰 공을 갖다가 지금 두 개를 더 투입을 하면 흰 공 한 걸 뽑은, 뽑은 상태에서 그럼 총 공이 원래 아홉 개 있었는데 여덟 개가 됐죠. 여덟 개 중에서 흰 공을 더 추가, 두 개를 더 추가하면 총 열 개의 공이 되겠지. 그지? 그럼 열 개의 공 중에서 검은 공이 몇 개 있습니까? 다섯 개 있겠죠. 요게 바로 지금 처음에 흰 공 뽑고 두 번째 검은 공 뽑으라는 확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검은 공 뽑겠습니다. 구분의 얼마? 오가 되겠네요. 맞지? 그 다음에 총 여덟 개의 공이 됐고 또 두 개를 투입, 투입을 하게 되면 열 개의 공이 될 것이고 그 중에서 검은 공은 몇 개 있습니까? 네 개가 있으니까 요래 되겠지. 그럼 얘는 구십 분의 이십, 얘는 구십 분의 또 이십 이렇게 되겠네. 맞지? 요거 두 개 더한 게 뭐가 된다고? 베이스가 된다고. 왜 베이스인데? 쌤이 얘기했죠? 나중에 꺼낸 공이 검은 공일 때 이렇게 했잖아. 이게 베이스가 되는 거야. 알겠니? 검은 공이라는 벌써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야. 그지? 어, 나중에 꺼낸 공이 검은 공일 때, 근데 그것이 처음에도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이 있겠잖아. 그래서 베이스, 베이스 두 개 더하면 구십 분의 얼마예요? 구십 분의 이십 더하기 구십 분의 이십. 자, 이 두 개 있는, 두 개 있는 베이스를 갖다 두 개 더한 겁니다. 그 분에 내가 원하는 게 이 둘 중에 한 개죠. 어느 거 위에 거 밑에 거? 밑에 거죠. 검은 공, 처음에도 검은 공. 그럼 이 구십 분의 이십을 갖다 해주면 되는 거야.
문제 이게 좀 다르면 좀 더 재밌는데, 다르면 이 중에서 다르라고 뭐 이런 식으로 탁 올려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이지. 똑같은 거니까. 맞지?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해보세요.
음. 음. <laughs> 진짜 우산 이러면 네번 항상
자, 시작해보자. <laughs> 자, <laughs> 야가 어디를 들렀을 때 우산 잃어버릴 확률이 사분의 일이란 말이야. 맞니? 그치? 어떤 장소에 들르면 한, 네 번에 한 번꼴로 우산 안 갖고 온단 말이야. 그럼 얘가 서점에서 우산을 잃어먹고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뭐 할 것도 없죠. 잃어먹고 벌써 끝났어. 근데 서점에서 안 잃어먹었어. 근데 독서실에서 잊어먹을 수도 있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서점에서 안 잃어먹고, 독서실에서 안 잃어먹고, 제과점에서 딱 잃어먹을 수도 있어요.
네.
어쨌든 잃어먹고 왔으니까 셋 중에 한 번은 잊어먹겠지. 자, 그럼 얘는 뭐예요? 독서실에서 잊어먹습니다. 얼마입니까? 확률이. 사분의 일이죠. 아, 그 서점에서 잊어먹으면 사분의 일이죠. 얘는 서점에서 안 잃어먹습니다. 서점에서 안 잃어먹어야 돼. 사분의 얼마? 삼. 그치? 서점에서 안 잃어먹었으니까 사분의 삼. 근데 독서실에서 잊어먹었어. 사분의 일. 맞지? 그 다음에 서점에서도 안 잃어먹고, 독서실에서도 안 잃어먹고, 제과점에서 딱 잃어먹은 거야. 이렇게. 자, 봐. 앞으로 보세요. 집에 돌아와 보니 우산은 없었다. 결과가 나왔지? 우산 벌써 잃어먹었다. 그치? 우산을 잃어버리는 게 베이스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그 베이스에 되는 상황은 참 여러 가지가 있죠. 서점에서 잊어먹을 수도 있고, 독서실에서 잊어먹을 수도 있고, 제과점에서 잃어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 세 가지를 갖다 다 더한 게 베이스입니다. 알겠지? 잃어먹고 왔다. 근데 그 중에서 베이스라는 것은 이 세 개를 다 더하는 거죠. 그지? 세 개, 이 세 개를 갖다가 사분의 일 더하기 뭐고, 아, 계산은 나중에 하고, 그지? 이 세 개를 다 더한 게 베이스입니다. 맞지? 이 세 개를 다 더해가지고 이 자리에 딱 썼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뭐예요? 이 학생의 우산을 어디서 잃어버릴 확률? 독서실에서 잊어먹고 왔을 확률, 독서실에서 잊어먹게, 잊어먹었을 확률 요거잖아. 요걸 갖다 분자에 딱 올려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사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 이거 해설지 같은데 뭐, 뭐, 이라고 두고, 뭐, 피 이분의 뭐, 이렇게 하고, 오히려 더 복잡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요렇게 해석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그지? 답은 삼십칠 분의 십이.
삼십칠분의 십이. 해설 줬으니까 뭐 답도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독립시행.